안녕하세요. 오늘은 설교 영상을 미리 녹화해서 또 줌으로 이렇게 공유해서 나누려고 합니다. 코로나가 여전하지만 2021년은 어느덧 지나가고 새해 2022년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첫 주일 예배를 하나님께 우리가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2021년은 다시 돌이킬 수 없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버리고 말았습니다. 작년을 생각하면 때론 후회되는 일, 실수와 잘못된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는 항상 새롭게 시작할 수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있기 때문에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2022년을 주님과 함께 새롭고 힘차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올해 우리 교회 목표를 생각하면서 히브리서 11장 5절 에녹의 삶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자라는 표어를 정해보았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무엇이 가장 필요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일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는 할 수만 있는 기회 되는 대로 하나님의 뜻에 관한 설교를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도 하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 음성을 들으려고도 하고 또 조언자들을 구하기도 합니다. 제럴드 시처라는 분이 쓴 하나님의 뜻이라는 좋은 책이 있습니다. 저도 최근에 읽었는데요. 여러분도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책은 하나님 뜻에 관한 깊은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특별히 저자는 성경에 분명히 기록된 그 하나님의 뜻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뜻보다는 나에게 맞는 또 구체적인 일상의 하나님의 뜻을 찾는데 많은 것을 우리가 보낸다고 합니다. 공감되는 부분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저에게 설교할 때 한 가지씩 성경에 분명히 나온 하나님 뜻을 찾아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보고 우리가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성경에서 발견하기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가 찾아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항상 기뻐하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오늘 말씀의 제목으로 삼았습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라고 했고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 항상 기뻐하라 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항상 기뻐하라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 항상 기뻐하는 삶을 우리가 어떻게 새해에 살아갈 수 있을지, 우리가 기쁨으로 새해를 출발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항상 기뻐하라 라는 그 명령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 살펴보기 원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항상 기뻐하라 라고 명령하셨을까요? 기뻐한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나 상황에 대한 반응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자연스러운 반응에 대해서 하나님 명령하셨다는 것은 우리가 그 반응을 의지적으로 결정해야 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특별히 어려운 상황이나 힘들 때 항상 기뻐하라 라는 명령은 부담스럽고 쉽지 않아 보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말씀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우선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명령은 우리에게 부담을 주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고 유익을 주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신명기 10장 13절 말씀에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실 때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행복을 위해서 명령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항상 기뻐하라 라는 이 명령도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하신 명령일 것입니다. 기쁨과 행복은 사실 같이 가는 것이죠. 우리가 기뻐할 때 행복할 수 있죠. 또 행복하면 기뻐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항상 기뻐하라는 것은 당연히 우리가 행복하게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이 명령인 항상 기뻐하라 라는 것은 우리가 실천할 수 없는 것을 명령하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라는 이 명령의 의미는 다른 말로 하면 항상 기뻐해도 된다라는 뜻입니다. 항상 기뻐할 수 있고 항상 기뻐해도 괜찮다라는 그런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울증이나 삶을 포기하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기쁨을 찾기란 참 어려울 것입니다. 기쁨은 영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건강하고 또 생명력이 있다는 그런 뜻인 반증인 것입니다. 생명력이 있을 때 우리가 기쁨이 넘치게 되는데요. 어린 새싹이 돋아나거나 또 어린 그 동물들이 움직이거나 또 아기가 태어나고 또 자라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우리에게는 기쁨이 느껴지게 되는 것입니다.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근원이시죠. 생명력으로 충만하셨고 그 생명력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천지를 창조하실 때 엿새 동안에 매일 그 창조하신 것을 보시고 좋았다라고 그 기쁨을 표현하실 정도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도 기쁨을 이기지 못한다라고 스바냐 3장 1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도 아주 기뻐하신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게는 시편 16편 11절 말씀에 기쁨이 충만하다고 했습니다. 주께서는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생명과 기쁨은 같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는 생명이 충만하고 기쁨이 충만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충만한 기쁨 가운데 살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고요. 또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길 원하시는 그런 마음에서 항상 기뻐하라 라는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을 우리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은 기쁨이라는 것, 기뻐하라는 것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보통 기쁨 자체, 쾌락 자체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인생의 목적을 기쁨이나 쾌락 자체에 둔다면 어떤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라도 우리가 그것을 추구해야 되겠죠. 그런데 어떤 가치나 의미 없이 하나님과 상관없이 기쁨과 쾌락 그 자체를 추구한다면 그것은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내 중심, 이기적인 그런 중심적인 삶인 것이죠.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는 삶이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기뻐하라는 오늘 말씀의 전제가 있습니다. 빌립보서 말씀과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 보면 주 안에서 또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기뻐할 때 그 기쁨이 참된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기쁨 자체가 아니라 주 예수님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의 대상, 기쁨의 대상이 먼저 예수 그리스도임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거기에 첫 번째 항목에 있어서 이런 질문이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된 목적은 무엇입니까? 그 답이 무엇일까요? 사람의 제일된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인생의 제일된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 기뻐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인 것이죠. 이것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예, 시편 37편 4절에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라. 여호와를 기뻐하라 라고 분명히 명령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기뻐할 때 우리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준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면 우리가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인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항상 기뻐하라 이 명령을 우리의 삶 속에 실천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실천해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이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 우리의 기쁨이 사라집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그 근본적인 이유를 우리가 살펴보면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을 때부터입니다. 왜 하나님을 기뻐하지 않게 됩니까? 어느덧 우리의 신앙이 형식적이고 종교적이고 율법적으로 빠지고 또 하나님을 향한 의심이 쌓이고 신뢰가 사라져 갈 때 우리 마음에 사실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이 없어지면서 우리의 기쁨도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상황 위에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동일하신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기뻐하기 시작하면 상황과 상관없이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우리의 기쁨을 우리의 감정이나 어떤 상황에 둔다면 결코 항상 기뻐하라는 이 말씀을 실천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먼저 기뻐해야 됩니다. 느헤미야 8장 17절 말씀에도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 힘이니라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 인해서 그분으로 인해서 기뻐할 때 우리에게 항상 기뻐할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2022년이 밝아왔는데요. 우리가 2022년을 슬픔과 우울함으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항상 기뻐하는 삶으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첫 번째 길이, 그 출발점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동일하신 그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우리 삶 속에 기뻐하는 힘이 생기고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살기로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항상 기뻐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그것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할 때 기쁨을 부산물로 얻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언제 행복합니까? 우리가 사랑을 하고 사랑을 받을 때입니다. 반대로 언제 우리가 불행함을 느낍니까? 그것은 사랑을 하지 않고 사랑을 받지 않을 때입니다. 이렇게 사랑과 기쁨은 항상 같이 가게 됩니다. 사랑할 때 기쁨이 따라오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요한복음 15장 말씀 보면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을 포도나무, 그리고 우리를 가지라고 했죠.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서 많은 열매를 맺듯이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에 그 목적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목적을 주님의 기쁨이 우리에게 넘치도록 하게 하려고 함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11절 12절에 말씀 보면요. 내가 이것을 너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이 말씀 보면 주님이 오늘 포도나무와 가지 비유를 하신 것은 우리 안에 주님의 기쁨이 충만해지기 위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해야 되는데 주님 안에 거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할 때, 즉 주님의 계명을 지킬 때 주님 안에 거하게 되고 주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충만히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게 힘써야 됩니다. 때로는 내가 내 마음이 힘들어하고 또 싫어하는 사람일지라도 성경은 원수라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할 때 기쁨을 빼앗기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에 내 마음에 어떤 관계에 있어서 사랑하는 마음이 사라져 간다면 그 관계는 기쁨의 관계라기보다 의무가 되고 부담이 되고 형식적인 관계가 되기 쉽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 말씀에 빌립보서 4장 5절에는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4절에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왜 갑자기 관용에 대해서 이야기할까요? 이 관용이라는 것은 나와 의견이 다른 사람, 때론 내가 손해볼지라도 여전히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렇게 관용을 베풀 때 때론 내가 손해를 봤을지라도 관계가 좋게 되고 그걸 통해서 우리 안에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관용을 베풀지 않게 된다면 손해는 안 볼 수 있을지 몰라도 결국 관계가 어려워지고 기쁨이 사라지는 그런 삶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정말 항상 기뻐하기 위해서는 서로 사랑하는 삶을 우리가 시작해야 됩니다. 기쁨과 우리의 관용은 이렇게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판단하고 정죄하기보다 서로 이해하고 공감하고 관용하고 사랑할 때 우리 안에 기쁨의 관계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2022년도는 우리가 더 많이 사랑함으로써 우리의 관계가 풍성해지고 그 관계를 통해서 기쁨이 넘치는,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라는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적용되고 실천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항상 기뻐하라 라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매일 일상에서 하는 일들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많은 시간들을 우리는 일을 하면서 보냅니다. 학생들은 또 공부를 하겠죠. 우리가 일이나 공부, 우리에게 주어진 일, 이것을 우리가 많은 시간을 보내는데 만약에 우리가 이것을 억지로 하거나 힘들어하거나 정말 괴로워한다면 어찌 우리가 항상 기뻐하는 삶을 우리가 실천할 수 있을까요? 아마 쉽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생각하기를 잘못 선택해서 나에게 맞지 않는 일을 지금 내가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참 제가 나에게 맞지 않는 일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일할 때도 있고 또 억지로 하기도 하고 또 빨리 벗어나고 싶다라고 생각할 때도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결코 벗어날 수는 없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일이 곧 우리의 사명이고 또 내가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방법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우리의 태도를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잠언 3장 6절 말씀에 이런 말씀했습니다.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여러분, 범사라는 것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좋든지 좋지 않든지, 상황이 좋든지 또 싫든지, 또 돈이 되든지 안 되든지, 나에게 맞든지 맞지 않든지, 그 어떤 상황도 주님을 인정하는 것은 주님의 인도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나에게 허락하셨고 하나님의 어떤 선하신 뜻이 있다는 것을 인정할 때 우리의 태도가 또 우리의 관점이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중요한 태도가 있습니다. 우리는 일에 대해서 사랑과 열정의 태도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큰 기쁨을 주는 그런 태도입니다. 앞에서도 이야기했듯이 사랑과 기쁨은 같이 가는 것이죠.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사랑할 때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3장 23절 24절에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앎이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니라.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사실 그 당시 노예나 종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노예나 종들이 자기가 원해서 일을 할까요? 또 돈이 많이 돼서 그 일을 할까요? 아마 대부분은 주어졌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지금 주님께서 명령하시는 것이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해서 사랑과 열정으로 최선을 다해서 주님께 하듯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주님께서 보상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는 주님을 섬기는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어떤 보상을 하실까요? 바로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보상, 또 영원한 상급의 그 보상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만 생각해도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정하고 그 가운데 의미를 발견하고 기쁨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대부분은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하고 또 내가 좋아하는 일을 통해서 나의 만족을 위해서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틀린 말은 아니죠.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진정한 일의 목적은 이것이 아니라 주님을 섬기는 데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데 우리가 일하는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일을 하든지 그 목적을 주님을 섬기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사랑과 열정을 다해서 하는 것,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 그렇게 할 때 우리 가운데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2022년 새해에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일을 억지로 하지 말고 하루가 시작될 때마다 나와 함께 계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일을 하기로 결단하면 좋겠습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도구로 쓰임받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정말 기쁨을 누리는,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는 우리의 삶이 일상에서도 실천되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존 파이퍼 목사님이 쓰신 하나님을 기뻐하라 라는 좋은 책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직 읽어보지 않으신 분들은 기회 되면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이 얼마나 우리 삶에 중요한지, 단지 세상의 쾌락주의자가 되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뻐할 때 우리 삶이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경우에 세상의 죄의 유혹 가운데 넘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기쁨을 발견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기쁨을 우리가 누리고 기쁨으로 항상 살아간다면 그만큼 우리는 죄의 유혹에서 멀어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보면 성령의 9가지 열매가 나오죠. 그 중에 첫 번째, 두 번째가 사랑과 기쁨입니다. 여러분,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사랑할 때 기쁨을 얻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할 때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고요. 우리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하기 시작할 때 우리는 함께 기뻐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우리가 하는 일에 사랑과 열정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듯이 하면 그 가운데 기쁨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는 삶을 우리가 살게 됩니다. 로마서 14장 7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그 백성은 오직 성령 안에서 누리는 예수님의 의와 평강과 희락인 거예요. 기쁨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기쁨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예수 믿는다고는 하지만 기뻐하는 삶은 나하고 멀지는 않습니까? 이 시간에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항상 기뻐하는 삶으로 회복되는 그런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2022년도 첫 주일, 우리가 이 주님의 뜻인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삶, 이 말씀에 우리가 각자 적용하고 각 삶의 영역과 또 가정과 여러분의 직장과 또 우리 교회가 정말 항상 기뻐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그런 2022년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항상 기뻐하라 라는 하나님의 분명하신 뜻을 우리가 붙들고 우리 삶 속에 적용하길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기뻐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동일하신 하나님을 모든 상황 가운데서 기뻐하고 우리도 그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사랑함으로 우리가 기쁨과 행복을 늘 누리게 하옵소서. 또 내가 해야 된 그 일들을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해서 사랑과 열정으로 하면서 기쁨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2022년도 올 한 해는 정말 항상 기뻐하는 삶이 이루어지는 그런 한 해가 되고, 그래서 항상 행복하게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대로 우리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두를 기억하시고 각자의 삶 속에 기쁨과 행복이 넘치고 올 한 해 강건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